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 삼육오의 신철화입니다. 오늘은 치질에 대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 다이어트에다 변비, 당연히 뭐 항문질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성들 뭐 부끄럽다는 생각 때문에 방치하기 일수이고 그로 인해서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이 생겨서 안타깝다고 전문가 선생님들 말씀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치질 때문에 좋아하는 등산 가기도 어렵다 이렇게 하소연들 하시는데요. 치질이라고 하는 병, 어떤 질환이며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것인지 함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광주 서광병원 외과 전문의 서혜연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근데 여성분들이 치질 때문에 이렇게 뭐 부끄럽게 생각해서 병원을 못 간다고 들었습니다. 정말로 부끄러운 질환인지 알고 싶습니다.
예, 그 치질은 그 부끄러운 병, 또 수치스러운 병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치자는 그 부끄러울 치자가 아니라 항문 치자, 항문에 생기는 병이죠. 그러니까 전문가에게 제대로 치료하면 부끄럽지 않게, 어렵지 않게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병이 치질입니다.
네. 그렇군요. 요즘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있고, 뭐 옛날 역사적으로 나폴레옹 같은 경우도 전쟁터에 나가서 치질이라든지 위궤양 때문에 고생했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대변을 볼 때 바나나 한 덩어리를 툭 떨어뜨리면 최고다 이런 말들 하는데 요즘에 그러지 못한 것들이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치질로 우리가 고생하게 되는 것입니까?
음, 치질의 그 원인은, 최초의 치질은 우리가 인류가 직립보행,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생겼다고 그래요.
아하.
그러니까 피가 머리 쪽에서 그 항문 쪽으로 쏠리면서 항문의 그 혈압이 높아지면서 그 그쪽이 혈관이 늘어나면서 생겼다.
아. 아, 우리가 서서 다니니까 항문의 압력이 세져 버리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원인들이 그 다양하게 있겠죠. 특히 여성분들은 그 임신 출산한 경우에 그, 그 자궁 때문에 그 항문 압력이 높아져서 치질이 되게 많이 생기고요.
네.
그리고 그, 그 오래 앉아있는 생활 습관, 현대인들은 많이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뭐 사무 보고 그러는 색깔, 생활 습관 때문에 어, 더 치질이 잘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운전기사들도 많이 생기십니다. 예.
아.
그 외에 그 변비나 여러 가지 원인, 또는 화장실에 앉아서 오래 책을 보는 생활 습관, 대변 습관, 또는 변비뿐만 아니라 그 설사 같은 것도 그 항문에 좋지 않습니다.
네. 예. 아하.
그리고 술 많이 드시는 분, 특히 요즘 연말 연시라 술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과음한 뒤에는 치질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지요.
네, 네. 네. 이제 보통 뭐 요즘에 비대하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
네.
비대하고 비누로까지 씻는 분들도 계시고 또 화장지를 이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계시는데 좀 지저분하게 해서 걸렸다 <laughs> 이런 말을 한다고 그래요.
예. 예. <laughs>
근데 실제 그러는지.
예.
예.
항문은 남에게 내보이기 어려운 부위라 좀 그런 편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지저분하다고 해서 치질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어, 다만 항문에 치질이 있으면 그쪽에 그 멍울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제대로 배변 후에 씻기가 좀 어려운 점도 있고요.
네. 예.
또는 치질이 밖에 나와 있으면 분비물이 좀 나와서 그것 때문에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치질 때문에 지저분해진 것이지 지저분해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예. <laughs> 네, 그렇게 되겠군요.
예.
그래서 보통 보면은 뭐 항문이 안 좋으신 분들 좀 걷거나 해도 항문에 뭐가 샌 것 같아서 축축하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대변 뭐 이렇게 여성분들 볼 때마다 찢어진 듯이 아프다 <laughs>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들을 호소하는데 도대체 어떤 것을 치질이라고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예, 치질은 항문에 생기는 모든 질환을 우선 통칭해서 말하는데요.
예.
암을 제외한 모든 질환, 그 중에서도 특히 치핵, 치열, 치루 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아하.
어, 치핵은 무엇이냐면 항문 주변에 혈관이 늘어나서 덩어리를 형성하는, 멍울을 형성하는 것.
예.
그 치열은 항문이 찢어지는 열, 찢어져서 피나고 아픈 것.
네. 아하. 예.
그리고 치루는 항문에 생긴 염증을 흔히 말합니다.
고름나고 그런 것만.
예, 그렇습니다.
예. 치열, 치루, 치핵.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치핵이 진짜 대부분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치질하면 대개 치핵을 말하죠.
아, 치질이다. 이렇게. 아, 그렇게 되군요.
예, 예.
예. 그 치핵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시오.
예, 치핵은 그 혈관이 늘어나서 그것이 그 몽우리가 형성되면서 변을 볼 때 밖으로 빠져나오든지 아니면 그 혈관이 늘어난 것 때문에 쉽게 피가 나오는 그것이 치핵입니다.
네. 아, 옛날 밑살 빠졌다 그런 것하고 좀 관련이 있나요?
이제 예, 그렇습니다.
예.
항문이 빠졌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그, 그 치핵은 원래 인체에서 정상적으로 있습니다. 치핵 조직은. 그러나 그것이 더 커져서 증세를 일으키면 그때 병이 되는 것이죠.
네.
예.
아하. 보통 치핵 하면은 수술해야 된다.
예.
수술하면 정말 아프고 힘들다. 정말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들 말씀들 하시는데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사람들은 그 치질하면 다 수술해야 된다, 너무 힘들다, 고통스럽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은 어, 전체 치질 환자의 그 한 이십 퍼센트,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만 수술하지, 나머지는 그 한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병원에 와서 치료하는 정도로 치료가 되고요.
예. 네네. 아하. 예. 아하.
나머지 반 이상은 어, 생활 습관을 바꾸고 변비 예방하고 이런 자기가 조절하는 것만 가지고도 되게 그 관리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예. 네네.
그 병원에 와서 잘 진단한 뒤에 자기가 잘 조절하면 팔십 퍼센트는 수술하지 않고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네네. 아하. 그러니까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고 좀 일찍 갈수록 수술하지 않고 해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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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기에 적절히 하면 어렵지 않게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치질입니다.
예.
예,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너무 늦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또 의외로 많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수술하면 제일 크게 걱정하는 것이 통증이 많다더라.
치질하면 아이고 너무 아픈 병이다, 고통스럽다, 이런 생각들이 있죠.
예. 한번 좀 예민한 부분이라 더 그렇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즘 여러 가지 그 기술이 발달하고 노하우가 생겨서 요즘 거의 아프지 않게 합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뭐 약간 아픈데 참을만하다 그랬습니다.
아하.
그래서 저희가 몇 가지 노하우가 있는데요.
네네네.
수술 중에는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취를 해서 전, 마취과 전문 선생님이 그 관리해 주기 때문에 하나도 안 아프게 되고요.
예. 네네. 이제 마취가 깼을 때가 좀, <laughs>
깜빡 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끝나면 좀 아프죠. 그래서 수술 중에도 여러 가지 아프지 않게 하는 노하우들이 있고요.
예. 예.
어, 그리고 수술 후에는 자가 통증 조절 장치를 써서 훨씬 안 아프게 하는 치료가 있고요. 그 외에 그 의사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통증을 관리하면 그 십분의 일로 줄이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네.
그 다음에 또 십분의 일로 줄이는 그 노하우들이 쌓여 있으니까 아픈 거 가지고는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아하. 네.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많이 노력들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회복도 그만큼 빨라졌다고 들었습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일주일 이내에 어, 좋아지시고요.
예.
어, 되게 수술하시면 이, 삼 일 만에 퇴원하시게 되고요. 일주일이면 사회 복귀, 거의 정상 복귀를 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형편에 따라서는 또 바쁘신 분들은 수술한 다음 날 퇴원해서, 어, 활동할 수 있게.
네. 아하. 자기 일 보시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맞춤식 수술이라고 그래서요. 어, 수술 방법을 다양하게 써서, 어, 본인 상태에 제일 적합한, 어, 수술을 하게 됩니다.
네. 네. 통증도 거의 없고 자기 생활에도 가급적 지장이 받지 않도록 환자를 많이 생각하고 고려한 수술법들이 개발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항간에서는 뭐 이런 치질 수술은 해봤자 재발된다더라.
예, 예.
그래서 해, 뭐 필요 없다더라, 이런 얘기를 듣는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예.
그게 사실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뭐 치질 수술 후에 재발한 경우는 거기, 거의 없는데요.
아하.
그러나 그 다시 생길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체를 다 뿌리 뽑는 수술을 하지 않고 간단한 수술, 그러니까 근본 수술을 안 한 경우에는 대개 이, 삼 년 후에 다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저희 같이 그 근본 수술을 원칙으로 하면 재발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러나, 어, 재발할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우리가 그 치과에서 충치 치료할 때 백 퍼센트 재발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네.
이빨을 다 빼야 되죠.
아하, 예.
근데 우리 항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상 조직은 가능한 남기고 그 병이 있는 것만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남은 데서 다시 또 생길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확률이 거의 그 구십구 퍼센트는 재발해서 다시 수술한 경우는 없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정확히 치료하면 그런 염려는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네. 제대로 된 진단 받고 제대로 된 시술을 받는다면 재발 염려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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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치질하면은 항문에서 꼭 피가 나지 않습니까?
예, 예,
아프고 뭐 피가 뚝뚝 떨어지고 그러면은 이거 정말 내가 혹시 암에 걸린 거 아닐까 해가지고 암 때문에 또 두려워서 병원을 못 찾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실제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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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피가 난다고 해서 암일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혈이 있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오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 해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그 암이 아니고 단순한 치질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하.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대장 내시경 해서 저희는 암이 아닌 것을 확인하고, 어, 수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염려 마시고 바로 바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겠군요. 너무 혼자 그냥 고민하다가 뭐 마음의 병까지 키워버리면 큰일 나니까요.
예,
절대 미리 진단하는 자세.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대장에 또 혹시 안쪽에 사실은 뭐가 있어서 피가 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대장도 같이 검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그 대장 내시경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어, 대장에는 하여튼 대장 내시경 이상 가는 검사법이 없습니다.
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예, 직접 들어가서 눈으로 직접 보고, 어, 필요하면 조직 검사에서 정확한 진단도 가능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용, 작은 용종이 있는 경우는 바로 그걸 제거해서 치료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장 내시경이 하여튼 좋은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예. 아하. 대장 내시경 검사만 제대로 잘 제때 받아주면 대장암 검진은 충분한데, 그런데 의외로 이제 검진하면서 대장암 발생이 많이 우리나라가 늘었다고 또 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일 많은 암은 현재는 갑상선암인데요.
예.
어, 대장암은 세 번째로 많습니다. 그 남자에서는 저 암, 위암 다음에 대장암 두 번째로 많고요.
예, 예.
여자분들은 저 갑상선암, 유방암 다음으로 대장암이 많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장암이 많을 경우 미리서 이렇게 이제 대비하고 검진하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대장암이 많이 증가하는 원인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대장암 증가 원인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식생활의 서구화.
아하.
그러니까 우리 전통 음식은 그 섬유질이 많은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변을 잘 보게 만들고 그, 그런 자체가 그 대장암의 발생 요인을 없애는 것인데, 그 육식이나 그 동물성 지방 또는 단백질 섭취가 증가하는 그 동물성 지방이 그 암 유발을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네네. 네.
어, 그리고 특히 요즘 그 인스턴트 식품의 그 섭취를 증, 섭취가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햄버거나 감자튀김 뭐 이런 게 많이 먹음에 따라서 그 자체가 암 발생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우리 대장이나 뭐 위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특혜를 받은 기관 같아요. 내시경이라는 것이 있어서 직접 이렇게 보면서 모든 검진을 깨끗하고 건강한지 볼 수 있다는 것이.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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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장암은 그 외에도 용종이 대장암으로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 대장암은 용종에서 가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미리 내시경으로 제거하면 암을 구십 퍼센트 이상 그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대장암의 원인으로는 오십 세 이상 나이가 되면 그 나이가 많을수록 그 암이 더 잘 발생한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리고 다른 염증성 장질환이나 또는 자궁암, 유방암, 위암 같은 다른 암이 있는 경우에도 좀 생길 수 있고요.
네네. 네.
비만이나 흡연 같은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조심하면 거의 그 백 퍼센트 가까이 우리가 예방 내지는 조기에 발견하면 뭐 그 조기암은 뭐 쉽게 해결하니까요.
네. 아하. 네.
해결 가능한 질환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대장 건강을 고려해 볼 때 대장 내시경의 중요성을 정말 강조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대장 건강 또 대장암과 대장 내시경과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대장암은 대장 내시경이 가장 정확한 검사입니다.
예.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대장 내시경은 항문에서부터 대장 시작하는 부분 또는 작은 창자 마지막 부분까지 들어가서 직접 눈으로 보면서 이 병에 이상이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고요.
네.
그 용종을 발견하면 거기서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고 조직 검사도 할 수 있고요.
네네. 아하.
그 다음에 용종 떼어내서 치료도 할 수 있고, 어, 대장암이 진행되는 것 미리 그 지-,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암이 되기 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예방 효과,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진 아주 좋은 그 하여튼 방법이죠.
네네. 네. 네. 보통 이제 건강한 사람이라면 얼마 주기로 한 번씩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까?
그 다른 위험 요소가 없으면 오 년에 한 번씩 검사하시면 됩니다.
예. 혹시 암으로 진단받을까 봐서 겁이 나서 병원을 못 찾는 분들도 의외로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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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 염려증도 많으시겠습니다만은.
대장암은 아주 드뭅니다.
예.
그리고 설령 암으로 진단되더라도 일찍만 발견하면 쉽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걱정이 많으신데 미리미리 조치하면 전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위암하고 대장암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내시경으로 미리 발견할 수도 있고, 암 되기 전에 발견해서 미리 예방할 수도 있고, 설령 암이더라도 초기에만 발견하면 개-, 배를 여는 개복 수술하지 않고도 그냥 내시경 절제로도 쉽게 어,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 위암, 대장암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대장 내시경을 했을 때 용종이라든지 이제 실제로 종양이 발견되었을 때 그때는 어떻게 이제 처치를 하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용종이 발견되면 그 용종을 제거하게 되죠.
네네.
그 대개 일 센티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그 바로 그 자리에서 저희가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만일 그 더 커지면, 크면 그 조직 검사해서 이게 암세포가 있는지 또는 암으로 잘 변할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 차적으로 어, 제거하게 됩니다.
네. 종양 자체가 발견됐을 때도 치료가 가능합니까?
그렇습니다. 그 종, 대장암 세포가 있다 그래도 그 초기 단계인 경우는 크기가 적고 초기 단계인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에스디라고 그래가지고 어, 점막하 절제술이라는 방법을 이용하면 그 개복술을 하지 않고도 어, 제거가 가능합니다.
네네. 네. 네. 내시경으로 용종 제거하신 분들이 주변에 보면 굉장히 많, 많으시고, 그분들을 보면은 일 년 후에는 꼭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 막 일 년에 또 용종이 많이 <laughs> 생기지 않을까 막 이렇게 걱정들 하시던데, 어떤 이유 때문에 일, 이 년마다 하게 되는지.
네. 예. 그 용종이 있으면 저희가 바로 제거하죠.
예, 예.
그래서 제거한 자리에서 다시 생긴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거의 안 생긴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
그러나 용종이 잘 생기는 환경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 식습관이라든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생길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예.
어, 두 번째는 우리가 내시경 검사를 하지만 그, 그것을 놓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만이가 산에 가서 산삼을 찾는다고 해서 그 산에 있는 모든 산삼을 다 찾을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우리 내시경 의사들도 항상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영 점 오 센티미터 미만인 아주 적은 용종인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놓치는 경우가 있고요.
네네. 예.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도 일 퍼센트 정도는 그 놓치는 확률이 있다. 그 연구 결과에 그리 나와 있으니까 항상 긴, 제 의사들은 항상 그 일 퍼센트 놓치지 않아야 된다.
네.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그 다시 또 검사하기를 권하죠.
네네. 그래서 그렇군요.
예.
그래서 대장 내시경 검사 한번 받고 싶어도 역시 무섭다.
예.
통증이 있을까.
예.
그래서 요즘에는 뭐 잠만 좀 자고 나면 깨끗이 해결되는 수면 내시경 그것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한번 소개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수면 대장 내시경 검사가 나와서 그 아주 편하게 쉽게 검사를 할 수 있게 됐죠.
예, 예. 네.
원래 대장은 그 꾸불꾸불하고 형태가 없는 장이기 때문에 어, 위내시경하고 틀려서 그, 그 검사하기가 좀 기술적으로 까다롭고, 어, 환자 입장에서는 통증도 상당히 있는 검사입니다.
아, 네.
어, 그러나 내, 대장 내시경을 할 때 수면 방법을 도입해서 훨씬 수월하게 지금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수면 대장 내시경 검사는 환자에게도 좋을 뿐만 아니라 의사에게도 훨씬 이점이 있습니다.
네네. 아하.
그래서 그 환자가 불안해하고 통증이 있으면 의사도 그 초조해지고 마음이 급해져서 정확한 진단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놓칠 수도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그 스트레스 받게 되고 또 그 피로가 많아지면 그 놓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검사를 해서, 그러니까 환자도 편할 뿐만 아니라 어, 의사도 편하고, 그래서 통증도 없고 빠르고 정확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예. 예. 네. 안전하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수면 내시경이 참 좋겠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내시경 아무튼 대장하면은 최고 많이 걱정하는 것들이 그 약 먹는 거.
예.
먹고 그거 너무나 고통스럽다. 밤새고 그렇게 많이 마시고 화장실 가서 이렇게 청소하는 작업이 힘들어서 정말 다시는 못하겠다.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예. 그 저희가 검사를 하는 과정에 조사를 해봤거든요.
예.
근데 어떤 과정이 제일 힘드세요? 물어봤더니 장청소약 먹기가 제일 힘들다고 그럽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전체, 예, 그렇습니다.
먹기도 역겨울 뿐만 아니라, 예.
예, 먹는 것이 이를테면 맥주를 잘 드신 분들은 잘 드시더라고요.
예.
근데 평소에 그런, 특히 여자분들은 위가 적고 잘 안 먹는 분들은 그 굉장히 고생하시죠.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어떻게 하면 그 반드시 대장, 대장 내시경을 해야 되는데 그 못 먹어서 검사를 못한 분들이 계셔서 이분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제가 연구한 결과 하여튼 몇 가지 방법들을 고안해 냈지요.
예, 예. 네네.
그 중에 어, 장청소약 안 먹는 대장 내시경.
예. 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 장청소약을 입으로 안 먹고 대신 내시경을 통해서, 위내시경을 통해서 십이 장에 직접 약물을 넣으면 그 약이 그 위에서 십이 장으로 내려가는 그 과정이 어, 그 잘 안 내려가게 되거든요.
아하. 네네.
위에서 십이 장으로. 근데 십이 장에 직접 약물을 넣으면 수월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 그렇죠.
아. 아, 그 뒤로가 싹 청소가 되겠군요.
수면 내시경 하는 도중에 깜빡 조는 사이에 약을 다 넣어서 하는 방법을 고안해냈습니다.
넣는 것도 역시 수면을 통해서 잠자고 나면 딱 넣어져 있도록 장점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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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그 약을 못 먹어서 검사를 아예 못 했는데 그 쉽고 편하게 약을 장 청소를 할 수 있어서 좋고요.
네. 예. 잠깐 자고 나면 청소가 돼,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약을 먹다가 그 구역질도 나고 좀 너무 불편해서 그냥 그 엄두를 못 내던 분들이 검사를 그 장, 정확히 장, 장 청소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검사를 할 수 있었죠.
네. 예.
그 또 되게 오전에 와서 그 장청소약을 넣은 다음에 오후에 저희가 검사를 하게 되는데, 어, 그 밤에부터 검, 장청소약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짧은 준비 시간, 음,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예. 네. 네. 직접 먹는 것에 비해서 단점도 혹시 있습니까?
그렇죠.
예.
이게 저 장청소약을 먹은 다, 그 투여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장을 청소하기 위해 설사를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설사를 하려면 뭐 아무 데서나 할 수는 없고요. 그 화장실이 달린 그 대기 공간 필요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장세정액을 그 설사약을 내시경을 통해서 넣는데 나름 노하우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네.
여러 가지 합병증, 그 수면약을 많이 써야 된다 할지, 또는 그 집중 관찰을 해서 여러 가지 그 상황에 그 바로 대처할 수 있는 그 준비가 필요하지요.
아. 네네. 네. 사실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 내시경인데요. 한 번은 꼭 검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설사약을 먹지 않는 대장 내시경 특허 취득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어떤 것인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편하고 어떻게 안전한 대장 내시경 검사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그 노력도 하고 어, 생각도 많이 하고 방법을 고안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예, 예.
어, 그 결과 그 몇 가지 그 이쪽에 필요한 어, 도구, 기계를 발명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최근에 대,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어, 발명 특허를 하나 받게 됐습니다.
아하. 아이고, 환자분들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해주시는군요.
예, 예. 이번 특허를 통해서 그 장청소약 안 먹는 대장 내시경 이 방법이 좀 더 광범위하게 어, 보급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예. 아, 전국적으로 좀 다 사용해서 환자들이 편안하게 진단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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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까지 광주 서광병원 외과 전문의 서혜연 원장님을 모시고 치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상담 나누었습니다. 마무리하시면서 치질이라든지 또 대장 내시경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당부 말씀해 주십시오.
그 치질은 일찍 치료할수록 쉽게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그 되게 부끄럽거나 또는 그 제대로 그 일테면 걱정이 돼서 병원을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프라이버시가 존중되고 아프거나 어렵지 않게 진찰하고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치질은 통증이나 재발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어, 대장 내시경 검사를 어, 주저하지 말고 하시길 권합니다. 어, 특히 변비 설사가 있거나 어, 대변 볼 때 항문에서 피가 나오는 경우, 그리고 가족 가운데 대장암이 있거나 어, 오십 세 이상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은 반드시 대장암 검사를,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대장암을 예방해서 또는 대장암의 초기 대장암인 경우는 조기에 발견 치료하면 완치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수면 내시경이나 장청소약 안 먹는 대장 내시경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 하면 너무 어렵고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정확한 검사를 하시면 어, 조기에 또는 미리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숙련된 의료진과 그 적절한 시설 그리고 장비를 갖춘 병원을 찾으시면 편하고 안전하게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으셨습니다. 사람이 어떤 형태든 간에 견디면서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위대하고 숭고하다, 이런 말이 생각.